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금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 자동차 대표주 현대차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지난 주말에 장대의 양봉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금일 같은 경우에 소폭적으로 오전장에 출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큰 폭의 조정 자체는 아닙니다. 아, 지난일 대비 한 영 점 삼 퍼센트 십구만 이천 원 정도 수준에서 약보합권 현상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최근에 지수 자체는 내년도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이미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에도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현대차와 기아, 우리 국내 자동차 대표주 같은 경우에 무려 삼 분기의 실적 자체가 폭풍적인 실적 자체를 만들어 주었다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의 대표적인 우리가 종목하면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물론 제가 시간이 허락되는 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관련된 반도체 대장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에 연결 기준의 삼 분기의 실적 자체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를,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미 상회할 정도로 엄청난 영업이익률 일, 이 위를 기록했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상당히 주안점을 좀 두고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장대 양봉 이후에 오늘 음봉 하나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전반적으로 시장, 코스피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여전히 삼 거래일 연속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이 차 전지와 관련된 대장주들의 지수 흐름이 좀 더 좋은 그런 모습인데, 코스피 시장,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외국인과 기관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집중적인 매수에 가담을 해주고 난 다음에 오늘 주 초반에 다소 이번 주에 시장을 좀 관망하고자 하는 우위가 좀 나타나면서 외국인보다는 기관들이 조금 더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외국인 기관들의 메이저 수급 자체가 매도를 보이다 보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매도가 현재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 매물화가 되는 그런 모습인데, 지난주 주말에 비해서는 실질적으로 그 폭 자체가 아직은 좀 미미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현대차에 대한 외국인과 기관들이 본격적인 차익 실현들에 관련된 물량들이 현재 출회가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일정 부분 주가 자체가 장대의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다소 좀 쉬어가면서 주가 자체가 어, 힘의 응축 과정, 즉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 쪽에 여러분들이 무게감을 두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친환경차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북미 지역이죠. 북미 지역에 대한 판매량도 계속적으로 좀 증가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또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부분 변경뿐만 아니라 지브이팔십 쿠페와 관련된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고부가가치의 차종 중심의 믹스 개선으로 시장 점유율 자체가 조금 더 우상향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 그런 전망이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금일 같은 경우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좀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들은 오히려 빠지는 구간에서 매수에 가담을 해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여지지만, 결과론적으로 이와 같은 현대차와 관련된 이 어떤 그 대장주, 자동차 대표주의 중대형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먼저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흐름, 그리고 또, 또는 외국인 기관들이 매매 공방을 펼치면서 매물을 소화해가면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대차 주가 자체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 종목 자체에 대해서 그냥 홀딩을 하고 좀 기다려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일단 홀딩 전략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이 종목 자체가 십육만 구천삼백 원에 어, 시월 달에 저점 대비 주가 자체가 한 단계, 그죠? 한 단계 상승을 보이고 다시 한번 이 단계 상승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위에 상층 부분의 매물대 자체가 조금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십구만 오천 원 선을 정확하게 돌파하고 난 다음에 십구만 한 칠천 원 정도 근접한 가격대에서 매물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주봉을 우리가 놓고 보더라도 명확합니다. 이제 주봉으로 보면은 우리가 조금 차트를 크게 놓고 봤을 때, 아, 노란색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자체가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 휘어지는 부분, 즉 이십 주 이평선의 가격대가 휘어지는 이 부분 자체가 본격적인 매물화가 전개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이 가격대까지는 아직도 조금은 더 추가적인 상승 흐름 자체를 우리가 무기를 두고 좀 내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이 가격대가 십구만 팔천 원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일봉상으로 말씀드린 대로 일 차적인 저항 같은 경우가 십구만 칠천 원 정도 수준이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십구만 칠천 원 정도 수준에서 약 이십만 원 조금 근접한 가격대에서 매물 자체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오히려 출렁출렁거리고 난 다음에 아직은 본격적인 매물화가 없는 모습인데, 다만 이렇게 대량 거래가 수반이 한번 되어지고 난 다음에 거래량 자체가 조금 더 세워지는 그런 모습이 드러난다라면, 그죠? 매물 자체를 소화하는 그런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셔야 되지, 여기서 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조정을 받으면서 본격적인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겠는가라는 우려감들은 여러분들 조금 어, 좀 약하게 좀 적게 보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일 차적으로 십구만 칠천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구간까지 주가 자체가 올라서고 난 다음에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시장 자체가 본격적인 전반적인 악재성과 관련된 이슈 자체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본격적인 매물 자체는 아마 이 구간 정도, 즉 이십만 원대가 돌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이십만 한 삼천 원 정도 구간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는가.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체가 돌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안착을 보여주는 구간이라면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 친환경차에 대한 비중 자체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물론 유럽 같은 경우에 전기차에 관련된 생산 비중이 조금 축소가 되어지다 보니까 코스닥 시장의 이 차 전지와 관련된 에코프로라든지 여타 이런 종목군들 자체가 좀 차익성 물량들을 받아내고 난 다음에 바닥권역에서 반등을 좀 살짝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현대차를 비롯한 기아와 관련된 자동차 대표주도 이제는 우리가 완연한 자동차 대표주로만 놓고 볼 것이 아니라 여기다가 플러스 이제 전기차 플러스 친환경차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전기차 같은 경우는 성장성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누구 하나 토를 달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된 부분들, 이 부분들 자체도 상당히 성장성 자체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주행과 관련된 부분 같은 경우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장 점유율과 함께 레벨 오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레벨 오 정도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정성적인 부분이다. 안정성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연하게 손을 놓고 운전대에서 손을 빼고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레벨 오 정도 수준까지 가야 되거든요. 올 연말부터 시작해서 레벨 쓰리에서 레벨 사 초입 정도 단계까지 현대차도 자율주행을 시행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완연한 자율주행과 관련된 안정성적인 부분까지 가기 위해서는 아직은 좀 시간이 걸리겠죠. 기술적인 부분 자체도 더 가미가 되어져야 될 것이고, 그죠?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자체를 쌍봉을 만들어주는 가격대, 그러니까 올해 실질적으로 오월 달에 이십일만 원대를 돌파하는 이 구간, 그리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쌍봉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일 차 하락 그리고 이 차 하락까지 지수의 흐름을 좀 받아주고 나서 십육만 구천삼백 원 저점 대비 일 차 상승을 보이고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떠있는 구간에서 매수에 가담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또 고점에서 걸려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높게 떠있는 구간에서 매수에 가담하기보다는 오히려 눌림목을 주는 구간에서의 신규적인 매수 관점은 유효적절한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좀 주안점을 좀 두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한 실적적인 부분, 아까 제가 잠시 구도상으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월 달까지 누적한 영업이익 자체가 십일조 육천억 원이 넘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해 대비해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의 신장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도 연간에서 구조 팔천억 정도의 영업이익 자체가 이미 삼 분기 누적으로 십일조 육천억 원대의 강력한 폭풍 실적을 만들어주고 있으면서 내년도에 미국의 금리의 인하와 관련된 점도표가 최소 세 차례 정도, 그러니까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나타나고 있는데, 때에 따라서는 물가 자체가 예상대로 좀 잡혀만 준다라면 오 퍼센트, 다섯 차례에서 일곱 차례 정도까지도 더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 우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대에서 일 퍼센트 정도대의 금리가 인하가 되어진다면 시장 전반적으로 유동성 자체가 더 확대가 되어졌을 때 실적을 겸비한 현대차 주가 자체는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쪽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미 공매도 같은 경우가 십일월 십육일부터 시작해서 일시적인 공매도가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실적과 수급과 함께 현대차 주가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방향성을 설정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오히려 저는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이 십구만 원 선 이하가 깨어지고 난 다음에 이십일 평선까지는 약간 이격에 현재는 약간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십구만 원 선이 깨어지고 난 다음에 밑으로 조금 흘러내리는 구간 속에서 오히려 신규적인 분할 매수 관점에 가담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십구만 칠천 원의 가격대 수준까지는 조금 더 홀딩 전략을 세워주시고, 이 가격대에서 지지력을 좀 보여주게 된다면 아, 이십일 이평선보다는 육십일 이평선이 좀 누워지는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정도 수준, 즉 이십만 원 정도의 근접한 가격대까지 여러분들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 주참시와 함께 지속적으로 방향성을 좀 설정을 해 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방송상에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은 선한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되는 한 여러분들에게 댓글을 통해서도 방향성에 대해서 설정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현대차에 대해서 추가적인 방향성을 조금 더 다시 한번 꾸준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선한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